존경하는 여러분, 부부 생활을 하다 보면 늘 떠오르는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진정으로 배우자를 만족시키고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요? 왜 사소한 행동이 따뜻함을 전하기도 하고 때로는 거리를 만들기도 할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부부관계의 친밀한 본질을 깊이 있게 살펴봅니다. 특히 여성의 입장에서 자주 말하지 못했던 감정과 속마음을 다루고 전문가의 연구를 바탕으로 한 실질적인 조언을 통해 부부가 더 단단히 연결되고 조화롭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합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중년 남성에게 흔한 조기사정 문제와 효과적이고 간단한 해결책도 소개할 예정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여러분의 가정의 사랑과 화합을 더하는 열쇠를 발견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놀랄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많은 여성들이 배우자와의 친밀한 순간에 완전히 편안하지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외모나 매력 부족 때문이 아니라 남편이 쉽게 흥분하여 너무 빨리 관계가 끝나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서로의 감정을 충분히 나누지 못해 마음속에 거리감이 생기곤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많은 여성들이 목이나 귀, 가슴과 같은 전통적으로 민감한 부위보다 평소 크게 신경 쓰지 않던 배 같은 곳에 부드럽고 따뜻한 입맞춤을 받을 때 훨씬 깊은 사랑과 존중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신체적 자극을 넘어 서로에 대한 깊은 정신적 연결을 의미합니다. 또한 많은 남성들이 아내가 생리 중일 때 가까워지는 것을 꺼려하거나 조심스러워하지만 실제로 많은 여성들은 이 시기에 더욱 깊은 정서적 유대감을 경험합니다. 이 특별한 시간은 도리어 서로에 대한 존중과 이해를 표현하고 인내심을 기르는 기회가 되며 행복하고 오래가는 부부관계를 만드는 튼튼한 토대가 됩니다. 말합니다. 이처럼 여성마다 편안함을 느끼는 방식과 감정의 흐름은 모두 다르기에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상대의 반응을 존중하고 섬세하게 살피는 태도입니다. 성적인 접촉이 단순한 욕구의 해소가 아니라 서로의 감정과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이 되기 위해서는 시간과 마음을 들이는 정성이 필요합니다. 목에 닿는 부드러운 입맞춤이나 손끝으로 등을 쓸어내리는 동작은 단순한 애정 표현을 넘어 긴장된 마음을 풀고 감정적으로 깊이 연결되는 계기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자연스럽게 부부 사이의 신뢰를 더 단단하게 해줍니다. 여성의 몸은 단지 자극에 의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깃든 감정과 분위기에 따라 깊이 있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가슴을 쓰다듬고 유두를 천천히 자극하는 행동이 여성에게 큰 만족감을 안겨줄 수 있다는 것은 단순한 데이터가 아니라 부부 사이에 꼭 필요한 따뜻한 대화의 한 형태이기도 합니다. 삽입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이전에 충분히 감정을 교류하고 분위기를 다지는 시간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여성에게 있어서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은 가장 강력한 흥분제가 되기도 합니다. 정성과 배려는 가장 깊은 친밀함으로 이어지는 열쇠입니다. 70% 정도는 삽입만으로 오르가슴에 도달하기 어렵다고 응답하며 이는 단순한 신체적 문제라기보다는 감정적 안정감, 전희의 질, 그리고 신뢰의 깊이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서 부부 사이의 친밀함을 높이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단순한 기술 이상의 교감과 소통이 필요합니다. 음핵 자극은 상대적으로 빠른 반응을 유도할 수 있지만 너무 강하거나 일관된 방식은 오히려 감각을 무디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섬세한 터치와 리듬의 조절이 중요합니다. G스팟에 대한 자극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부위는 예민하고 깊은 감정을 동반할 수 있는 만큼 그 접근 또한 배려와 존중이 담긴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안정된 분위기에서 다양한 자극이 조화를 이루게 되면 여성은 하나의 자극이 아닌 복합적인 감각의 조합 속에서 깊은 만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신뢰가 쌓인 관계 안에서만 가능하며 단순한 물리적 접촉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렇듯 여성의 오르가즘은 단순한 구조가 아니라 몸과 마음 그리고 관계의 깊이가 함께 어우러지는 복합적인 여정입니다. 서로에 대한 배려와 대화, 충분한 전에, 그리고 서두르지 않은 따뜻한 태도는 그 여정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있습니다. 서로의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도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는 시간이 지나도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아주 작은 시도, 예를 들면 평소보다 조금 더 느린 손길 또는 귀를 기울인 말 한마디가 관계를 새롭게 만드는 열쇠가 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완벽한 모습이 아니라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진심 어린 태도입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부드럽게 맞춰가는 그 과정에서 부부는 단순한 생활의 동반자를 넘어 서로에게 가장 깊은 위로와 힘이 되는 존재로 거듭납니다. 작은 변화와 열린 마음, 그리고 진심 어린 교감이 쌓여갈 때 부부의 관계는 나날이 더 따뜻하고 깊어질 수 있습니다. 매일의 일상이 그저 반복이 아니라 서로를 더욱 이해하고 가까워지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여성의 반응은 단순한 자극에만 의존하지 않고 감정의 안정감과 신뢰, 그리고 배려가 함께 어우러질 때 더욱 깊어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도구를 쓰느냐가 아니라 그것을 사용하는 방식과 그 안에 담긴 마음입니다. 남편이 아내의 반응에 귀 기울이고 그녀가 편안함을 느끼도록 충분한 시간을 들여주는 것만으로도 친밀한 순간은 훨씬 따뜻하고 의미 있게 바뀔 수 있습니다. 대화를 통해 서로의 바람과 경계를 존중하고 확인하는 것, 그리고 상대를 향한 깊은 관심과 존중이야말로 진정한 연결의 출발점입니다. 신체의 교감은 마음의 교감과 함께할 때 비로소 부부 사이를 더욱 끈끈하게 이어줍니다. 시간이 흐르며 익숙해진 만큼 소홀해지기 쉬운 감정의 언어들, 작은 손길 하나, 짧은 눈맞춤 하나가 서로에게 다시 설렘과 안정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쌓일수록 부부는 서로에게 가장 깊은 위로와 쉼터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러한 모든 순간들이 단지 육체적인 행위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부부 사이에서 친밀한 시간은 감정을 확인하고 신뢰를 다지는 소중한 기회가 되며 두 사람 사이의 정서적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서로의 눈을 마주보며 나누는 호흡, 손끝으로 전해지는 배려, 편안한 자세 속에서 느끼는 온기, 이 모든 것들은 단순한 자극을 넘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피어나는 감정의 연결을 만들어줍니다. 때로는 말보다 행동이, 때로는 침묵 속에서의 따뜻한 손길이 상대방에게 더 큰 위로와 사랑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부부의 친밀함은 정해진 틀이나 방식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두 사람이 서로를 얼마나 존중하고 이해하며 그 시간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서로의 감정을 귀 기울여 듣고 무엇이 편안한지에 대해 대화하며 매 순간을 진심으로 대하는 태도, 야말로 진정한 사랑의 표현이 됩니다. 시작됩니다. 이처럼 섬세하고 천천히 다가가는 방식은 단순한 애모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신뢰와 감정을 서서히 쌓아 올리는 과정이 됩니다. 여성은 몸과 마음이 함께 준비되어야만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는 존재입니다. 아무리 진심이 있어도 그것이 조급하거나 거칠게 전달되면 오히려 상처로 남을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의 감각은 외부 자극보다 정서적인 안정감과 분위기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부드러운 손길과 진심 어린 말 한마디가 몸의 긴장을 풀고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또한 관계 도중에는 상대방의 작은 반응에도 귀 기울이고 필요하다면 속도를 조절하거나 잠시 멈추는 배려가 필요합니다. 마치 깊은 대화를 나눌 때처럼 친밀한 순간에도 서로를 알아가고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남성도 여성도 각자의 속도와 감정을 존중받을 때 그 관계는 더욱 깊고 의미 있는 사랑으로 자라날 수 있습니다. 모든 감각이 연결되고 감정이 조화를 이루는 순간 부부는 단순한 동반자를 넘어 진정한 이해자이자 인생의 동행자로 거듭나게 됩니다. 시작은 섬세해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이들이 삽입을 중심으로 한 접근에만 집중한 나머지 여성의 진짜 욕구를 놓치곤 합니다. 여성은 육체적인 자극 그 자체보다 그 속에 담긴 감정적 연결과 이해받고 있다는 따뜻한 감정을 원합니다. 빠르게 진행되는 물리적 행동만으로는 그녀의 마음을 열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속도를 늦추고 그녀의 표정과 숨결을 살피며 지금 이 순간 함께 존재한다는 안정감을 주는 것이 훨씬 깊은 만족으로 이어집니다. 많은 부부들이 서로의 욕망이나 바람을 솔직히 말하기보다 짐작에 의존합니다. 그러나 사랑이란 추측이 아닌 마음을 열고 진심을 전하는 대화에서 비롯됩니다. 어떤 기술이나 특별한 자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상대를 향한 따뜻한 한마디, 진심 어린 질문, 그리고 그 눈빛 속에 담긴 존중입니다. 그로 인해 상대는 편안히 자신을 열고 그 순간 몰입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겨납니다. 진정한 친밀감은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서로에 대해 배우고 신뢰를 쌓고 감정을 나누는 과정에서 천천히 다듬어지는 것입니다. 소중한 관계일수록 경청과 공감의 자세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구강의무처럼 서로의 신뢰와 편안함이 바탕이 되는 행동은 부부간의 특별한 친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절정을 함께 느끼는 것에 대한 강박은 내려놓는 것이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결과가 아니라 그 순간 서로를 얼마나 존중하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가 하는 마음의 여유입니다. 그 안에 진짜 사랑의 감동이 숨겨져 있습니다. 육체적 행위가 아니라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감정을 나누는 깊은 소통의 시간입니다. 부드러운 손길 하나, 애정 어린 눈맞춤, 그리고 조용한 숨결의 교환 속에 우리는 단순한 접촉 이상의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이처럼 피부에 닿는 미세한 자극조차도 뇌로 빠르게 전달되어 깊은 감정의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단순한 신체가 아니라 감정의 연결을 기반으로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30대 이후의 여성들은 더욱 깊어진 삶의 경험을 통해 감정전에 더 민감해지고 동시에 새로운 시도나 경험에 대해도 열린 마음을 갖게 됩니다. 이 시기에는 이전보다 더 섬세하게 자신을 이해하고 또한 상대방과의 연결을 중시하게 되지요. 중요한 것은 새로운 것이든 익숙한 것이든 서로에 대한 비난이나 판단 없이 감정의 반응을 존중하고 함께 탐색하는 것입니다. 이런 태도야말로 진정한 친밀감을 자라게 합니다. 신체적인 접촉과 감정이 함께할 때 우리 몸은 놀라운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도파민은 기쁨을 증폭시키고 옥시토신은 신뢰와 유대감을 강화시킵니다. 세로토닌은 긴장을 풀어주고 안정감을 안겨줍니다. 이 화학적 변화는 단지 순간적인 만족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평온과 따뜻함을 불러일으키는 근원이 됩니다. 결국 진심이 담긴 성생활은 단순한 만족을 넘어 마음과 마음이 이어지는 삶의 풍요로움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있었습니다. 그저 함께 있다는 사실만으로는 진정한 연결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걸 보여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 모임에서 아내는 조심스럽게 자신의 감정을 털어놓았습니다. 예전에는 남편이 자신의 손을 자주 잡아주었고 아무 말 없이도 따뜻하게 안아주곤 했지만 요즘은 그런 시간이 점점 줄어들었다고 말했죠. 남편은 그 말을 듣고 깊은 반성을 하며 말했습니다. 자신도 그녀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었지만 그 표현을 점점 잊고 살았다고요. 이야기를 나누는 그 짧은 시간 동안 두 사람의 눈빛은 다시 마주쳤고 말보다 더 많은 것이 오갔습니다. 관계는 그렇게 다시 시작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이처럼 부부 사이의 진정한 친밀감은 거창한 말이나 특별한 날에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일상 속에서 서로의 눈을 바라보고 작은 손길을 건네고 말없이 곁에 있어주는 그 평범한 순간들 속에 진짜 사랑이 숨겨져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요즘 들어 마음의 거리를 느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이 바로 그 거리를 좁힐 수 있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감정은 말하지 않으면 전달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가 끝나기 전 사랑하는 사람에게 조용히 말을 걸어보세요. 요즘 당신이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 이 한마디가 다시 두 사람을 이어주는 다리가 되어줄지도 모릅니다. 그 언어를 잊지 않고 계속해서 나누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 따뜻한 손길 하나가 그저 지나가는 행동이 아닌 두 사람 사이의 다리가 됩니다. 그렇게 일상 속에서 피어난 배려와 관심은 시간이 지나도 흔들리지 않는 깊은 신뢰로 자리 잡게 됩니다. 그 여성의 고백처럼 우리는 종종 사랑을 복잡하게 생각하거나 특정한 방식으로만 느끼고 표현해야 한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진심 어린 대화와 작은 감정의 나눔만으로도 마음과 몸은 다시 열릴 수 있습니다. 그 안에는 서로를 향한 신뢰와 안전함이 깃들어 있습니다. 사랑은 누구에게나 다른 얼굴로 다가오지만 그 본질은 같다고 생각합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사람, 내 감정에 귀 기울여주는 사람, 그리고 함께 나이 들어가며 서로의 하루를 걱정해주는 사람과의 연결, 그것이 부부로서 우리가 지켜야 할 가장 소중한 가치가 아닐까요? 지금 이 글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혹시 사랑의 방식이 달라졌다고 느끼신다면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늘 저녁 그저 조용히 다가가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 많이 힘들었지? 그 따뜻한 한마디에서 새로운 시작이 피어날지도 모릅니다. 걱정입니다. 이 주제는 많은 분들에게 민감하고 말하기 어려운 부분일 수 있지만 절대 부끄러워할 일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생리적 변화일 뿐이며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로 인해 자신감을 잃거나 관계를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개선하려는 의지입니다. 조기 사정은 단지 신체적인 문제가 아니라 감정적, 심리적인 영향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불안, 긴장, 성에 대한 부정적인 경험 등이 원인이 될 수 있고 너무 빠르게 흥분에 도달하거나 파트너와의 리듬이 맞지 않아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행히도 요즘은 약물이나 수술 없이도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로 조절이 가능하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천천히 호흡을 가다듬으며 긴장을 완화하는 훈련, 자극의 강도를 조절하는 터치 연습, 그리고 파트너와의 자연스럽고 여유 있는 대화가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이나 골반 근육을 단련하는 운동도 사정지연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에게 실망하지 않고 파트너와 함께 편안하게 대화를 나누며 천천히 개선해 나가려는 마음입니다. 그 어떤 것도 단박에 바뀌지는 않지만 이해와 존중 속에서 충분한 변화는 가능합니다. 진정한 친밀감은 완벽한 기술이 아니라 진심 어린 연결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영양소입니다.
특히 아연은 테스토스테론 생성에 필수적인 미네랄로 정자 건강과 전반적인 성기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일상적인 식사 속에서 아연과 비타민 B군, 마그네슘 등을 골고루 섭취하면 몸의 회복력도 좋아지고 자신감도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쌓이면 예전처럼 짧게 끝나던 관계도 점점 여유있고 안정적인 흐름을 찾게 됩니다. 처음엔 작고 소소해 보일 수 있지만 그 변화를 몸이 느끼고 파트너가 공감하게 될 때 두 사람의 관계는 다시 깊어지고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조바심 내지 않고 자신을 비난하지 않는 것입니다. 관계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 중요합니다. 파트너와 함께 천천히 걸어가는 그 길 위에서 서로의 호흡을 맞추고 눈빛을 나누며 믿음을 쌓아가는 그 여정이야말로 가장 진정한 의미의 친밀함일 것입니다. 지금의 이 작은 실천이 언젠가 더 깊은 감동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믿음을 갖고 오늘부터 몸과 마음을 돌보는 부드러운 첫걸음을 내딛어 보시길 바랍니다. 보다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친밀한 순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시간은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가장 높은 때로 몸이 반응하기 좋은 시간입니다. 이 시기를 잘 활용하면 더 깊은 연결감과 만족스러운 경험을 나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언제나 상대방의 감정과 상태에 귀를 기울이는 마음입니다. 몸의 리듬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함께하는 사람의 마음입니다. 하루 중 가장 빛나는 순간은 언제나 서로의 마음이 만나는 그 시간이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가장 강한 관계는 말 없이도 마음을 알아보는 데서 시작됩니다. 식탁 위에서 건네는 따뜻한 국 한 숟가락, 피곤한 하루 끝에 건네는 짧은 안부 한마디, 그리고 필요할 때 말 없이 곁을 내어주는 그 따뜻한 존재감이 부부 사이의 진짜 힘입니다. 부부란 서로의 삶에 가장 가까이 있는 동반자입니다. 서로가 편안하고 따뜻한 존재가 될 수 있도록 조용히 배려하고 천천히 손을 내밀어 주세요. 그 손길이 매일의 일상을 조금 더 평온하게, 관계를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진정한 친밀감은 자극의 강도가 아니라 서로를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외적인 흥분보다는 마음과 마음이 만나는 조용한 연결, 그 안에서 오는 안정감이 관계를 오래도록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어떤 여성은 한순간의 자극보다 말없이 바라봐주는 따뜻한 눈빛에서 더 큰 사랑을 느끼고, 어떤 남성은 손끝에 전해지는 배려 속에서 깊은 신뢰를 느낍니다. 결국 서로가 원하는 감정의 언어를 배우고 존중하며 맞춰가는 과정이야말로 부부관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친밀한 시간을 나눌 때 중요한 것은 강한 인상이 아니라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따뜻한 감정입니다. 고요하지만 진심이 담긴 그 순간은 시간이 지나도 마음에 남고 다시 떠올릴 때마다 미소 짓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이와의 모든 순간의 조급함보다는 천천히 다가가는 마음, 자극보다는 여운, 겉모습보다는 마음을 바라보는 시선이 깃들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태도야말로 나이 들어도 서로를 깊이 사랑하고 존중할 수 있는 부부의 품격을 만들어줍니다. 아닙니다. 많은 여성들은 감정적인 안정감과 충분한 사전교감 그리고 부드럽고 세심한 접촉이 함께할 때 비로소 깊은 만족을 경험합니다. 이는 단순한 신체적 반응이 아니라 마음의 문이 열리고 신뢰가 자리 잡았을 때 나타나는 감정의 흐름입니다. 삽입 중심의 관계는 오히려 그녀의 몸과 마음이 원하는 리듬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어떤 방식의 편안함을 느끼는지, 어떤 스킨십에 더 반응하는지를 알아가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강렬함보다 중요한 것은 천천히 쌓이는 친밀함이며 억지로 맞추려 하기보다 함께 맞춰가려는 노력이 서로의 관계를 더 부드럽고 깊게 만들어줍니다. 사랑은 기술이 아니라 배려이고 만족은 자극이 아니라 공감에서 비롯됩니다. 아주 작은 포옹, 따뜻한 눈빛, 손끝에 담긴 온기 모든 것이 여성이 진심으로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게 하는 언어입니다. 그녀의 감정과 리듬을 존중하고 함께 나누려는 그 마음이야말로 부부 사이에서 가장 깊은 만족을 이끄는 열쇠가 됩니다. 마음에서 비롯되는 변화입니다. 그런 작은 선택 하나가 하루의 기분을 바꾸고 스스로에 대한 애정과 존중을 키우는 계기가 됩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외모나 체형보다 훨씬 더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아름다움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숟가락 자세처럼 부드럽고 밀착된 접촉은 단순한 자세를 넘어서 두 사람 사이의 따뜻한 호흡과 감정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서로의 체온을 느끼며 조용히 기대는 그 순간은 말보다 더 깊은 위로와 안정을 전해줄 수 있습니다. 특히 하루를 마무리하며 조용히 누운 채 대화를 나누는 것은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일상의 소통이기도 합니다. 사랑은 특별한 날이나 거창한 행동에서만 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를 돌보는 작은 습관, 서로에게 내미는 손길, 그리고 오늘처럼 관심을 갖고 함께한 시간, 그 모든 것이 모여 두 사람만의 따뜻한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누군가에게는 단순한 정보가 아닌 마음 깊은 위로와 용기가 전해졌기를 바랍니다. 감정적 친밀감을 회복하고 깊어지기 위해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소형 진동기기의 활용입니다. 이 기기는 몸의 민감한 부위를 섬세하게 자극할 수 있어 정기적으로 사용하는 여성들 사이에서는 오르가슴에 보다 자연스럽게 도달하고 감정적으로 안정되며 배우자와의 정서적 유대감이 더 돈독해졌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여성이 자신의 몸과 감정에 스스로 연결되어 있다고 느낄 때 상대와의 관계도 보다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됩니다. 진정한 친밀감은 반드시 강렬한 열정에서만 비롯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작고 따뜻한 행동들이 하루하루 쌓이면서 더 깊고 오래가는 사랑으로 자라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조심스럽게 하나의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7일 동안 하루에 하나씩 실천할 수 있는 소소한 친밀감 회복 챌린지입니다.
거창하지 않더라도 부부가 함께 조금씩 마음을 나누며 실천해보면 잊고 있던 따뜻한 연결이 다시 피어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 일주일간의 소중한 여정을 마무리하며 여러분은 어떤 점을 느끼셨나요? 오늘의 작은 시도 하나가 어쩌면 내일의 큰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익숙함 속에 서로를 잊고 살아가지만 그 속에 숨겨진 따뜻한 손길과 눈빛 하나가 다시금 마음을 열게 해줍니다. 이 챌린지는 단지 행위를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 스치는 손끝, 아무 말 없이 함께 앉아있는 그 고요한 순간들 속에서 다시 태어나는 연결입니다. 존중받고 있다고 느낄 때 사람은 가장 진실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상대를 위해 무엇을 더 해야 할까 보다는 지금 이 순간 옆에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감사할 수 있다면 사랑은 더욱 깊어집니다. 여러분께 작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남았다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이 7일간의 챌린지를 시도해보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 느낀 감정, 혹은 작게나마 실천해보고 싶은 마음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또 다른 용기를 줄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부부 생활이 더욱 부드럽고 따뜻한 연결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